concrete 염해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. concrete 염해 현상 타입 일, 그 영원대 정의, 그림 도해, 미치는 영향, 현상 원인, 인자, 현상, 대책. concrete 염해 정의, 콘크리트의 염화물 이온 씨엘 마이너스 침입, 철근의 부동태 피막 파괴, 철근 부식, 철근 이 점 오 배 체적 증가, concrete 인장 파괴, concrete 염해 발생 메커니즘, 산소, 염화물 이온, 물 침투, 철근 부동태 피막 파괴 이 점 오 배 팽창, 염화물 이온이 콘크리트에 미치는 영향, 주 영향, 강재 부식 야기, 강재 단면이 작으면 염해 영향 큼, 특히 피에스씨 부가적 영향, 응결시간 약간 촉진, 초기 강도 증가, 장기 강도 저하. concrete 염해 원인, 첫 번째 제설제 염화나트륨, 둘째 해수, 셋째 하수, 넷째 공업 용수. 염해 방지 대책, 재료는 씨엘 마이너스 없는 깨끗한 시멘트, 배합수, 골재. 배합은 물 결합제비 단위 수량 적게, 치밀한 배합. 다시 concrete 염해 현상 타입 일, 그 영원대 정의, 그림 도해, 미치는 영향, 현상 원인, 인자, 현상, 대책. concrete 염해 정의, 콘크리트의 염화물 이온 씨엘 마이너스 침입, 철근의 부동태 피막 파괴, 철근 부식, 철근 이 점 오 배 체적 증가, concrete 인장 파괴, concrete 염해 발생 메커니즘, 산소, 염화물 이온, 물 침투, 철근 부동태 피막 파괴 이 점 오 배 팽창, 염화물 이온이 콘크리트에 미치는 영향, 주 영향, 강재 부식 야기, 강재 단면이 작으면 염해 영향 큼, 특히 피에스씨 부가적 영향, 응결시간 약간 촉진, 초기 강도 증가, 장기 강도 저하. concrete 염해 원인, 첫 번째 제설제 염화나트륨, 둘째 해수, 셋째 하수, 넷째 공업 용수. 염해 방지 대책, 재료는 씨엘 마이너스 없는 깨끗한 시멘트, 배합수, 골재. 배합은 물 결합제비 단위 수량 적게, 치밀한 배합. 그럼 오늘은 이만 끝.